오늘 한라산이 보이는 전망 좋은 카페 왔습니다. 와, 다리도 있어요. 제 지금 몸 상태를 말씀드리자면은 가슴 쪽, 그 수술 부위 쪽이 약간 좀 떨린다고 해야 되나? 종종 이게 떨리는 증상이 나타나더라고요. 이거는 뭐 이렇게 사는데 지장은 없는데 좀 거슬리는 약간 그런 느낌? 언제까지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 증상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2주 정도 됐는데. 아침 브런치로 주먹밥하고 고로케 샐러드 가볍게 먹고 오늘 일정도 출발해 보겠습니다. 지금은 작가의 산책길에 왔습니다. 이곳이 어디냐면은 천지연 폭포 그 상류 바로 위에, 여기도 올레길 코스고요. 각종 조형물들이 있습니다. 네, 저는 이 길을 통해서 천지연 폭포를 가볼까 해요. 와, 뭐지? 아니, 건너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거울이네요. 열려라 참깨. 오, 건너갈 수 있네요.
Excuse me.
응?
자, 이 길을 따라서 천지연 폭포를 가려고 합니다. 계단으로 내려가는 쪽이라 여기서 500m라고 하는데, 방금 전에도 지금 외국인 분들이 이쪽 가는 길 맞냐고 물어봤는데, 엊그저께 제가 자전거를 몰고 여길 지나가다가 또 그 외국인 두 명이 물어보더라고요. 여기 내려갔다 왔는데 못 찾았대요. 그래서 왜 못 찾냐? 난 이 표지판 보니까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해서, 그래서 뭐 더 이상 뭐 말이 안 통하니까, 아니, 말은 통하는데 뭐 납득을 못 시켜주겠으니까 저도 이쪽 길은 가본 적이 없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직접 한번 가보려고요. 예, 진짜로 못 찾는 건지 아니 막혀 있는 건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쪽 길 좋은데요? 맨날 주차장에서 차 대고서 갔던 기억만 있어서 산책하면서 천지연 폭포 가는 길은 또 색다릅니다. 이따 올라올 때 좀 힘들겠네요. 아, 여기가 주차장이네요. 못 찾았던 외국인들 생각해보면은 이 주차장밖에 없는 이 아무것도 없는 공간에 표지판이 없어요. 천지연 더 어디를 어떻게 가라는 표지판이. 저는 이제 와봤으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안쪽으로 와서 이제 여길 찾았는데 찾기 힘들겠는데요, 진짜? 아, 이 안까지 쭉 들어와야 되는데 이 어디에도 일로 들어오라는 표지판이 없어요, 없어. 좀 황당하긴 하네. 아, 정말 오랜만에 와네. 이야, 오리들이 아주 그냥 <laughs> 우아하게 떠다니고 있습니다.
잡아야 돼. 안 되면 손잡고.
<laughs> 와, 이쪽에서 내려왔죠? 위에서 내려왔어요. 오, 저 위에 바로 공원이 있다는 게 좀 신기하긴 하네요.
<laughs> 저는 다시 저 공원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차가 저쪽에 있어서. 네, 미술관 왔습니다. 여기 바로 앞에 있는 미술관이고요. 천지연 폭포에서 가까워요. 바로 길 하나만 건너면 되는 곳이고, 무슨 도립미술관이라고 합니다. 근데 네이버에 운영 시간이 안 적혀 있어서 보통 월요일에 휴관들 많이 하는데 문을 열었는지 좀 걱정이 되네요. 아, 느낌이 쎄한데? 아, 정기 휴관이네. 이런 <laughs> 진짜 정기 휴관. 아하, 매주 월요일 1월 1일 설날 추석이 휴관인데 하필이면 며칠 안 되는 그 휴관일에 와버렸네요. 저희 이제 오늘 숙소를 바꿔서 지금 새로 들어왔어요. 뭐 게스트하우스식의 느낌이긴 한데 각 개별적인 룸이 있고, 밥해 먹을 수 있는 냉장고라든가 전자레인지, 식기, 그리고 세탁기, 가운, 네, 한 50인치? 50인치 정도 되는 TV, 그리고 화장실, 네. 그리고 여기가 성산일출봉입니다. 바로 앞에가. 여기 이제 해장국집이 있고요. 여기가 관광지라 먹을 곳이 상당히 많은 곳으로 알고 있거든요. 여기는 디저트, 뭐 크로플 이런 거 파는 카페고, 자전거 빌려주고 또 뭐 보관해주는 그런 자전거 샵이 있네요. 다이닝 펍 하나가 있고요. 저녁 때 영업하는 농협이 있어서 하나로 마트가 아닌 하나로 미니가 있네요. <laughs> 또 이런 하나로 마트는 처음 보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약간 편의점 같은 느낌의, 편의점보다는 좀 살짝 큰. 오늘 또 며칠 지내려면 물이랑 그다음에 먹을 게 필요한데, 아, 뭐지?
일단 라면이랑 탄산 하나 사서 이걸로 저녁을 때울까 합니다. 핫도그 좀 먹고 갈게요. 이게 튀김옷도 되게 얇고 약간 돈가스 먹는 느낌인데 안에 소세지는 제주 흑돼지로 만들었대요. 가격은 조금 비싸긴 한데 그래도 3,500원? 네, 괜찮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약국도 있네요. 오, 날씨는 한데 남산강스 가져가겠습니다. 오. 여기가 지금 해안가 나왔는데요. 오, 성산 일출봉 view네요. 아, 저쪽으로 섭지코지가 보이고요. 전에 여기서 회를 먹었던 것 같은데, 여기 해녀 식당에서. 가정식인 것 같은데요. 집밥이래요. 보통은 이쪽으로 올라가서 차를 대고 성산 일출봉을 갔다가 또 찍고 가기 바빴는데 여기서 이제 머물러야 되는 처지가 되었어요. 그래도 가게들이 은근히 좀 있네요. 커피 가게도 있고 백다방도 있고 짬뽕집도 많고 여기 위에 스타벅스도 있고. 후. 여기가 거의 중심가 같아요. 여기가 성산 일출봉의 중심가. 콩나물 해장국집, 해물라면, 해장라면. 아, 3시에 마감하네.
대충 이렇게 한 바퀴를 돌고 나니까 동네 투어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네요. 네, 들어가서 좀 쉬었다가 저녁에 다시 나오든가 해보겠습니다.